제가 그냥 안 할 수도 있는데 해야 돼요.
응, 응, 어,
왜냐면은
어,
어, 어.
제가 크면은 돈을 벌어야 되니까. 그 다음에
어,
크면 돈을 벌어야 되는 걸 어떻게 알았어요?
그다 왜냐면은 우리 아빠도 사회에서 돈을 벌고 하기 때문에
어, 어, 어,
응.
지금도 이렇게 목사로 돈을 벌고 있어가지고
어, 오, 그래?
아,
저도 이제 사람들이 지금
어, 어, 어,
음, 음.
저를 좀 좋아해가지고 용돈을 주고 있어요.
어, 어, 진짜.
아, 용돈을 주고 있어.
그래가지고 헌금은 반 하나님한테 주고 그
어, 진짜.
아, 헌금 반은,
다음에
이야,
반은 하나님 앞에 드리고,
네, 그 다음에
이야, 어,
어, 어, 어,
제가 커가지고 그 용돈으로 이렇게 제 차도 사고
어, 어, 어.
어,
그 다음에 제 집도 사고 그
어,
집도 사고, 어,
다음에 제 저의 결혼 결혼식도
응.
음.
결혼식도 돈 내고,
돈 내고 그 다음에
돈 내고, 어,
어,
돈이 좀 남았으면은
어,
어, 어,
이렇게 결혼하면 임신할 거 아니에요.
어,
어, 어,
그래가지고 임신하면은
어.
어,
병원비도 내야 되니까
내야 돼.
그래, 어,
그 제가 keeping한 용돈으로 내고
어, 할머니, 할아버지, 너 용돈은, 어,
어,
그래가지고
어,
들어봐.
그리고 그리고 그 다음에 그걸로 남으면은 할머니 할아버지랑 제
어, 어,
음,
아빠 그리고 제 동생 그리고 제 엄마한테 다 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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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그 다음에 다시 돈 벌러 가서
어, 어,
음,
그 다음에 이렇게 차에 살 돈이 없으면 오토바이 싼 거 하나 사가지고
어.
음, 어, 어,
사회 다니고 그 다음에 길 막히 길말 길 막힐 때 제일 좋은 게 오토바이여가지고 그거 사서 길 막힐 때 차 사이로 지나가가지고
어, 어,
아우, 주여.
사회에 안 늦지고
어,
어,
그 다음에 제가 KTX 제가
지금 50살 대화처럼 하고, 있-
그건,
KTX 기차를 사면은
어,
어,
기차가 고, KTX는 고속기차잖아요.
오,
그럼,
그래가지고 고속기차는 저는 속도를 좀 보통으로 갈 거예요.
음,
오,
어,
왜냐면은 그렇게 너무 빨리 해가지고 브레이크를 하면 여기 기차가 끼 해가지고 뒤집힐 수
어, 어. 와.
아, 넘어질 수 있다.
있어가지고
근데 아홉 살 맞아요?
아니, 들어봐, 들어봐요.
앞서 맞아요.
그, 아, 아니, 아니,
그래가지고
결혼해가 애기 낳는 거 어떻게 알았대요?
아니, 자꾸
그래가지고
네,
이야기하는데, 자꾸
결혼해가지고
어, 알았어요.
이야기하는 거 들어봐야 돼요.
네, 어, 어, 어,
그래가지고 결혼해가지고 아기를 낳으면은 제가 어떻게 혼낼 거냐면
음,
어,
어, 어,
옐로 카드 두 장,
어,
아,
축구처럼 옐로 카드 두 장 주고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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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다음에 한 나쁜 일 하나 더 하면은 이렇게 어 제가 막대기를 하나 준비할
어, 어, 어,
막, 막,
테니까 그 다음에 때리고 그
어, 어.
때리고, 때리, 어, 때, 때리고 하면 경, 아, 아니, 경찰서 고발하면 어떻게
다음에 정신 차리게 이렇게 너무 나쁜 거를 하면
아니야,
때리면,
아 경찰서 고발은 너무 안은 아, 아 그건 가능한 게 아니고
그거까지는 안 하고.
어,
그리고 제가 그냥 아기를 낳고
어, 어.
음,
제 그
애기 누가 낳지?
제가 결혼한 사람을 낳으면 되잖아요.
애기는 결혼해서 이제 아 이제 아내가 낳아야지.
네,
아,
어 어 어 어.
아내가 낳고
그래가지고 어 어
자, 자, 해봐.
아내가 죽으면은
어,
어.
좀 슬프잖아요.
어, 그렇지.
그래, 어,
응,
그래가지고 저는 어, 어떻게 할 거냐면
응,
어,
아내를
어.
어.
잘해줘야 된다. 응, 응, 어,
아내를
가만 있어봐라.
응, 어,
이렇게 죽기 전 아내를
어,
어,
어, 먹고 싶은 것도 많이 사주고 이렇게
어,
어,
단백질 그 다음에 탄수화물
어, 어,
어, 어, 어, 어,
그 다음에 채소 그리고 비타민 D 막 주고
어,
어,
비타민 C도 주고
어,
어,
이렇게 비타민 C가 제일 많이 들어간 건 레몬이에요.
어, 그렇구나.
아,
그래가지고 레몬 주스 하나 만들어가지고
어,
음,
주고 양배추 주스도 주고 그 다음에 어 이렇게 일주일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먹고
어, 진짜? 아, 어, 어,
음,
그 다음에 어, 단 거는 그렇게 많이 안 먹고 그래가지고 그거를 살리고
어, 살리고,
음.
그리고 기절했으면은 뺨 때리게 하면 되잖아요.
어, 어,
그걸 좀 내가, 내가 물어보겠다.
네.
그러면은, 어, 네가 하나님이 이제 정하시면은, 원하시면은, 이제 내가 아, 아버지 따라 목사의 길로 갈 수, 갈 수도 있다.
응, 응, 응. 목사님보다 더 똑똑해. 응,
이렇게 이야기했잖아.
그, 어,
목사는 사실 돈 벌이는 직업은 아니거든.
네.
그 돈은 생활하라고 주는 것인데 돈을 많이, 돈이 목적이 아니다 말이야. 목사는, 어, 전도해가지고,
일단 먼저 저는 한국에서 돈 벌고 우간다 가가지고 제가 혼자 제
어, 어,
돈을 다 벌어가지고,
빌딩을 혼, 제
어, 어,
어,
집을 혼자 만들어가지고 여기 혼자
어, 빌, 어,
오, 어, 어,
살고 왜냐면 돈을 아껴 써야 되니까
어, 어.
어, 어,
그 다음에 제가
그 복음은, 복음은 언제 전하고, 전, 전도.
어, 어, 어,
복음은 복음은 어떻게 전하냐면 제가
어, 어.
어, 어.
오토바이를 사가지고 다른
오토바이 사가지고,
다른 일에가 오토바이 사갔다.
한 다른 거기로 다른 나라를
응, 응, 응,
어,
돈을 많이 벌고 비행기를
어, 어,
음, 음,
타고 다른 여행을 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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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그리고 제 가족도 데려가가지고 좀
음,
가족들 데리고, 어, 오,
여행도 하고
어, 어,
오, 오, 어, 그렇지,
재미도 하게 하고
어, 어,
그렇지.
그리고 제 아빠가
어,
어,
어, 아빠가.
할아버지가 될 거잖아요.
어, 그렇지.
어, 그- 아,
이렇게 이렇게 대구 할아버지처럼 제가 저를 키즈 카페에 데려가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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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도 제 아이들을 아빠한테 맡겨가지고 아빠한테 용돈 많이 주고 키즈 카페 데려가려고 하고 그 다음에 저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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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꺼내서 봐라.
그 다음에 저랑 제가 결혼한 사람이랑 같이 좀 휴가도 보내고 뉴질랜드 엄, 엄마도 저기 있고 엄마처럼 휴, 뉴질랜드 좀 가서
이야기 들어봐요. 어, 어. 휴가도, 어, 어,
어,
어, 어,
이렇게 좀 쉬고 걔들이 저를 보고 싶으면은 이렇게
어,
어,
뉴질랜드가 좀 멀잖아요.
어, 그렇지.
그렇지.
한국에서.
뉴질랜드,
그, 맞아, 맞아.
그래가
뉴질랜드는 먼 건 어떻게 알아?
어,
안 가봤잖아, 니.
아니 에, 그 지도에서 봤어요.
지도에서.
아, 그래.
<laughs> 얘가 지도를
휴대폰 지도.
어, 어, 어,
굉장히 열심히 봐요. 어,
그래가지고 거기로 가면은
응, 응, 어,
어, 어, 맞아.
좀 돈이 많이 필요해요. 왜냐면 일단 먼저 비행기
어, 어,
아, 이- 어, 60살
하나가 가고 그
어,
경험이라니.
다음에
어,
들어봐요.
다른 나라에서 한번 멈추고
어, 어.
어,
다시 비행기를 갈아타가지고 가야 되니까 돈이 많이 필요해요.
어, 어. 아, 비행기를 갈아타요.
그 다음에 저는 서둘러야 돼요.
어, 어, 어,
왜냐면 그 비행기를 놓치면은 내일 다시 돌아오니까 다시 기다리고 한국에 가야 돼가지고
아하, 아,
하고 배
제 아들이랑 제 딸이 있을 것 같으니까 제 딸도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갑자기 오면은
어, 어, 어,
지금 소설을 완전,
어,
갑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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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를 부르면
어, 어, 어.
응,
걔들이 저도 보고 싶잖아요.
어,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저 아이들도 보면서 같이 놀아주고
맞아.
어, 어,
뉴질랜드가 어떤지 막 사진 찍어가지고
어,
어,
보여주고
맞아, 맞아, 맞아.
어,
저도 아빠가
어,
음,
제 아빠가 사진을 많이 보여줘서 저는 사진 보는 게 너무 재밌어요.
어. 오, 그렇구나.
음, 음,
왜냐면은 이거 클릭을 하면 제일 위에 저 저의 사진 내기 때가 좀 많이 보고 싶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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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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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냐면은 제가 얼마나 이렇게 우리 아빠가 좋아할 정도로 귀여웠는지 일단 먼저 보고
어,
음,
내가 컸을 때를 일단 먼저 많이 보고 싶고
어, 어.
어,
어이구, 참네.
내가 컸을 때 목소리도
어,
어,
기대돼가지고 저는 기대 네, 기대돼요.
어, 기대돼 가지고. 어, 주여.
그 다음에
아,
아우,
기대돼가지고 제가 직업을 가지면은
어,
어.
이렇게 돈 벌어가지고
주여.
자, 자, 내가, 내가
이렇게 제 아들한테 용돈을 좀 주고
아들, 아들한테 욕도 주고,
아들한테 용돈도 주고, 어, 어, 어,
예 크면은 걔들이 아들이 나와서 저한테 이렇게 보낼 거잖아요.
그리고
어.
저도 돈을 좀 좀
아까, 아까,
아, 그리고 그 아들도 아들 낳아 또
keeping 해가지고 키즈 카페 보내고
스톱, 스탑.
키워주고, 어,
내가 아까 질문을 했는데, 네가 아, 직업에 대해서 하나님이 정하신 길로 간다.
어, 음,
또 목사로 가라 하면 나도 갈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했잖아.
음,
그러면은 목사로 가는 길 말고는 다른 것을 생각한 적이 있나? 다른 직업을 아까 뭐 오토바이 타고 가다가 사고 나면은 또 차를 사고 차도 사고 나기 때문에 또 다른 거 하고 비행기
음,
이렇게 제가 사고 싶 제가 제일 안 위험한 게
어,
음, 음,
F1카도 조금 안전적이 있어요. 왜냐면
어,
어,
안전벨트가 한 8개 아니면은 9개 있어요.
어, 진짜.
네.
어, 안전벨트가
왜냐면 브레이크를 갑자기 끼 하면 튀어나갈 수도 있어가지고
어, 오,
어,
거기에 에어백도 있는지 저는 모르는데 에어백이 있어야지 당연히 있고 제가 F1카를 만들었으면 에어백을 어떻게 하냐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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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녹음하고
이렇게 이렇게 뒤집어질 때 바로 위험을 F1카가 느끼고
어, 어. 아,
어,
이렇게 땅이 떨어진 거 이렇게 땅에 조금 떨어진 거 느낄 수 있고 땅이 엄청 높이 가서 추락하기 때 이렇게 그 에어백이 엄청 많이 나와가지고 걔를 어 공처럼 둘러싸가지고 바닥에 놔두고 F1카는 불에 나게 하고
에어백이 딱 터지도록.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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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어, 어, 아이고야.
주여, what can I say?
그 다음에 브레이크가 그렇게 세는 게 아니라
응, 응,
어.
커브로 할 정, 커브를 엄청 빨리 할 정도로 제가
어, 어,
그, 자,
브레이크를 살살
어, 어,
그거까지인데 성경에서 네가 제일 존경하는 인물이 무엇이고 그 인물에 대해서 내가 본받을 점이 뭐냐?
어.
성경,
제가
제일 좋아하는,
성경, 성경에서.
제일 좋아하는 얘가
어, 어.
어,
가디온
어?
누구?
기디온인가 가디온
바디운?
아니, 성경에서,
응.
아
성경, 성경 말씀, 성경 말씀에서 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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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삭하고 뭐 아브라함 뭐
어, 어, 다윗, 바울, 뭐, 사무엘, 기드온, 뭐, 이런 게 중에 누굴 제일 좋아하는지. 응,
제일
야곱하고
응, 응.
좋아하는 사람 저는 요셉
어, 요셉, 왜, 요셉을 왜 좋아하는데?
요셉. 오, 응,
왜냐면은 이집트에도 일을 잘했고
어, 어,
오,
거기에서 총리가 돼서 형아들한테도 알려주고
오,
어,
오, 이야,
착하게 지냈고 근데
어, 어,
어, 어,
형들이 걔한테 나쁘게 해줘도 걔는 이미 용서해줬고
어, 어, 아이고,
우와,
저도 용서하는 게 힘들긴 하지만은
아, 무슨, 왜, 어디, 어디, 뭐, 왜 가지고 용서해 줬는데?
맞아.
어떻게 해가지고?
이렇게 용서하는 것도 힘들지만 걔는
어, 용서하는 게
아니,
구덩 구덩이에 빠질 뻔했는데
힘들대요. 어,
아하,
다행히도 땅에서 살기 때문에 걔는 좀 좋았을 거예요.
어,
운이 좋고
어, 이야, 어,
아,
그래가지고 총리가 돼가지고 식량 막
어, 어,
어느 나라의 총리 됐다 했노?
모으고 이집트
이집트.
아이고,
와, 용서하는 게
이집트에서 총리 돼
어, 어,
힘들대잖아요.
이렇게 용서하는 게 힘들었는데
어,
어,
어, 어,
걔는 이렇게 일단 먼저 걔들을 보니까 어 누구지 누구지라고 막
어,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막 막 속삭이고 막 했는데
어, 어,
어,
자기 진짜 얼굴로 보니까
어,
어,
걔 걔들 걔 형이었어요.
어,
어,
그래가지고 좀 눈물이 나가지고
맞아.
어,
어, 어,
가가지고 넌 그리고 거짓말을 했어요. 넌 나의 스파이다 스파이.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어, 어,
그래가지고 넌 쫓아낸다. 그래가지고 형들이 아닙니다 아닙니다.
어, 와, 이야,
저희는 식량을 가지러 왔습니다. 라고 했는데 그냥 걔가 이렇게 훈련을
음,
어,
시켜줘요. 이렇게 너가
어,
맞아, 맞아. 어,
하나를 가 제가 내가 하나를 내 감옥에 가둘 수 있다면 너희들은 갈 수 있지만
어, 어, 어,
어,
이렇게 하나를 안 주면은 너는 못 간다라고 해가지고
어, 어, 어,
어,
이렇게 일단 먼저 꿈을 많이 꿔가지고 이상한 꿈 때문에 형아들이 너무 이상하게 해가지고 걔는 하나님이 이제 알게 됐으니까
어, 어,
어.
어,
이렇게 걔 아빠한테 말해줘가지고 걔는 이미 딱 이미 이미 깨달았구나 해서 너무 놀라가지고 걔한테 좋은 것들 막 많이 주는데 형아들은 너무 이렇게 안 좋, 안 좋은 것만 줘가지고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동생을 잘 돌봐줘야
어, 어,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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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동생
되는
맞아,
이름 뭐야?
건데
맞아.
동생 이름 뭐야?
동생
동생,
이름 베냐민 아니야?
동생이 벤자민 제일
맞아. 어,
음,
어린이가 벤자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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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이렇게 다윗이 그 제일 어린이였는데 벤자민이 갑자기 나와가지고 걔들은 이제 너는 잘 안 해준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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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왜냐면 우리는 이미 동생 하나 더가 생겼 때문에 해가지고 막 걔를 구덩이에 빠지기 전 이집트가 난 너희를 팔 것이니까 나는 너희한테 실버 코인을 많이 주겠다라고 하고 팔았어요.
응, 응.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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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이집트한테.
어,
그래가지고 팔려갔는데 일을 너무 많이 해서 좀 불편해가지고 그
어. 맞아, 맞아. 어,
음,
어떤 그 파라오가
어, 맞아, 맞아.
어, 어,
이렇게 마지막에
어.
어.
꿈을.